2024 홍콩 아시아 전도집회가 지난 2일부터 이틀간 아시아 살리는 절대망대란 주제로 홍콩 컨벤션 센터에서 열렸습니다. 대회에 이어 4일 토요 핵심 예배는 홍콩 새생명 선교교회에서 현지 생방송으로 진행됐습니다. Remnant 사역자 및 교사 강습회가 오는 6월 4일과 6일 계층별로 각각 열리며 태영아 부모 및 사역자 수련회가 6월 5일 덕평 RUTC에서 진행됩니다. 2024 WRC 주제곡 영원하신 여호와에 대한 창작곡 공모가 오는 11일 마감됩니다. 안녕하십니까. RUTC 뉴스입니다. 2024 홍콩 아시아 전도집회가 지난 2일부터 이틀간 홍콩 컨벤션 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아시아 살리는 절대망대란 주제로 열린 이번 집회에서 류광수 목사는 새로운 망대, 새로운 여정, 망대, 여정, 이정표, 지속이란 제목으로 세 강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류광수 목사는 세계복음화는 우리의 능력으론 절대 불가능하기 때문에 내 안의 망대를 새로운 것으로 바꿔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내 안에 망대가 만들어져야 된다는 거죠. 그것도 확실한 믿음 가지고 기도로 만드는 겁니다. 그게 확실하다면 우리는 충격과 감격이죠. 그렇다면 모든 예배와 기도가 설레임입니다. 그럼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사명은 어마어마한 열정과 함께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하면은 우리는 전도 제자로 가야 되기 때문에.
류광수 목사는 보좌의 축복에 대한 확실한 감격과 감사가 있으면 예배에 대한 설렘과 현장에 대한 열정으로 이어진다며 이것이 24 누림의 상태라고 말했습니다. 또 우리 여정의 이유는 영적 치유이기 때문에 우리의 전문성엔 반드시 치유의 답이, 절대망대를 세우러 가는 우리의 이정표 속엔 반드시 나와 후대의 미래 달란트에 대한 답이 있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5년 만에 열린 이번 홍콩 아시아 전도집회에선 류광수 목사가 홍콩 및 아시아의 목회자, 중직자, 전문인 등 숨은 제자들과 만남을 갖고 망대, 여정, 이정표를 누릴 24의 비밀과 미션을 전달했습니다. 홍콩 아시아 전도집회에 이어 토요 핵심 예배가 지난 4일 홍콩 새생명 선교교회에서 현지 생방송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날 예배는 홍콩 아시아의 중직자와 산업인, Remnant가 사회와 기도 등 예배 순서를 맡았고 연합찬양대가 특송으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특히 현지 사역자와 중직자, 영산업인 등 홍콩 아시아의 숨은 제자들과 인터뷰하며 하나님께서 현장에 역사하신 언약 성취의 여정을 포럼했습니다.
저희가 2019년에 홍콩 집회를 했을 때 유 목사님께서 복음을 전하기 어려운 그 지역에 아시아를 향해서 본부교회를 하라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그때 그것을 마음에 품고 있었는데 한 2년 전에 팬데믹이 지나면서 교회가 이전을 해야 되는 상황이 왔어요. 이 지역이 조금 비용이 많이 들고 조금 우리가 옮기기에는 조금 부담이 많이 되는 그런 지역이었거든요. 근데 중직자분들이 언약을 따라서 언약 붙잡고 이것을 결정하게 되었어요. 정말 그때부터 우리 모든 성도가 그 본부교회라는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고 말씀의 흐름을 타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여러 부분에서 현장과 산업에 많은 응답과 증거들을 주시게 됐어요.
사실 저희 홍콩 교회가 1999년도에 이곳에 설립되고 10년이 지난 2009년에 그 뮤지컬 언약의 여정을 통해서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때부터 시작된 현지인들과의 예배가 광동어, 북경어 예배가 시작되었고요. 그 10년이 또 지난 2019년에 총재님께서는 그 절대 언약을 주시면서 홍콩의 본부교회라는 큰 사명을 주셨습니다. 홍콩 중국을 넘어서 중화권 살릴 본부교회를 시작해야 된다라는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에 저희 모든 교인들이 한마음 된 것 같습니다.
전 세계 곳곳에 절대망대를 세우고 있는 토요핵심은 오는 11일은 수도권 서울 서부지회, 18일은 청소년 전도신학원, 25일은 강원지회를 중심으로 예배드립니다. 렘넌트 사역자 교사 강습회와 태영아 부모 및 사역자 수련회가 오는 6월 열립니다.
먼저 청소년, 대학 청년사역자 및 교사 강습회가 6월 4일 덕평 RUTC에서 열리며 1강이 오전 11시, 2강이 오후 3시에 진행됩니다. 이어 6일 열리는 태영아, 유아유치 어린이 사역자 및 교사 강습회는 오전 10시 30분 몸찬양으로 시작됩니다. 1강이 오전 11시, 2강이 오후 3시에 있으며 그 사이 오후 1시 50분에 2024 언약과 꿈 찬양을 배우는 시간을 갖습니다. 렘넌트 사역자 및 교사 강습회 현장 등록 확인은 4일과 6일 모두 오전 8시부터 시작되며 교재와 점심 식사가 제공됩니다. 할인 대상자의 경우 교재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오는 29일까지 등록받습니다.
한편 태영아 부모 및 사역자 수련회가 오는 6월 5일 진행됩니다. 5일 오후 3시부터 현장 등록 확인이 시작되며 저녁 7시 30분에 찬양, 8시에 두 강의 메시지가 선포됩니다. 등록 헌금에 석식이 포함되어 있으며 다음날 강습회 참석을 위해 필요한 숙박은 개인적으로 해결해야 합니다. 필요시 덕평 RUTC 숙박과 6일 조식 신청이 가능합니다. 오는 29일까지 위아 사이트에서 등록받습니다.
2024 WRC 주제곡으로 불리워질 류광수 목사의 작시에 대한 창작곡 공모가 오는 11일 마감됩니다.
계속 같이 훈련시키는 시간표 만들어라.
하나님께서 성취해 나가시는 언약의 말씀이 담긴 영원하신 여호와에 대한 창작곡을 공모받으며 전도운동의 흐름 속에 있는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모든 연령의 성도들이 함께 찬양하기에 어려움이 없고 합창이나 오케스트라 연주로도 가능한 곡을 공모받습니다. 가사가 들어간 녹음 파일 및 악보 파일과 함께 이름과 직분, 교회와 연락처를 기재해 이메일로 보내면 됩니다. 신청서 및 자세한 지원 방법은 wia.kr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미주 대학 전도집회와 캐나다 Remnant 대회 일정과 장소가 확정됐습니다. 미주 대학 전도집회는 오는 6월 26일부터 이틀간 뉴저지 서밋 장로교회에서, 캐나다 Remnant 대회는 오는 7월 1일부터 이틀간 토론토 델타 호텔에서 진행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위아 2024 해외 집회 일정 안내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등록 등 집회 안내문은 추후 업데이트됩니다.
5월 237 화요제자 훈련이 오는 28일 열립니다. 이번 훈련에선 현장복음 메시지 교재를 마무리합니다. 71과부터 74과 강의 후 총정리 메시지가 선포됩니다. 앞서 4월 훈련에서 류광수 목사는 영원한 망대, 여정, 이정표를 전하며 이 절대 것을 먼저 누려야 전도와 기도가 되어지고 영적 전쟁의 승리자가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위아.kr에서 등록받습니다.
2024 세계 사모 수련회가 오는 14일 덕평 RUTC에서 열립니다. 이번 수련회는 사모의 망대, 여정, 이정표란 주제로 열립니다. 류광수 목사의 메시지는 오전 10시 30분에 1강, 오후 2시에 2강 메시지가 선포됩니다. 현재 wia.kr에서 등록받고 있으며 오는 8일 오후 6시에 마감됩니다.
주요 일정입니다. 237 새가족 현장사역자 수련회가 오는 7일 덕평 RUTC에서 열립니다. 부교역자 수련회가 오는 9일 덕평 RUTC에서 진행됩니다. 5월 11일 토요 핵심 예배는 서울 서부지회 중심으로 언약교회에서 열립니다.
안녕하세요. 237을 사랑하는 청년 사청입니다. 올해 유독 비염이 심해져서 꼬맹맹이 목소리를 감추기 위해 현장의 소리만으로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사청이와 사중이의 호흡기를 놓고 많은 기도를 부탁. 이 공정은 샤시 프레임이랑 천장 사이 공간을 나무 판자로 맞춰 메꿔주는 작업이에요. 이 공정은 한옥 느낌의 대들보랑 성가리를 천장에 설치하기 위해 천장에 고정할 수 있는 철심을 박는 작업이에요.
사람이 많아가지고 6명 왔잖아.
터무니없이 비싸니까 많이. 이게 컨셉이야 그냥. 무대 저거 옛날에 나도 무대 디자인.
오늘은 소리로 237센터 공사 현장을 둘러봤습니다. 오늘 이 소리만으로도 237센터를 기억해 주시고 기도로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237센터는 오늘도 내일도 계속됩니다. 네, 그럼 오늘도 237을 사랑하는 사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전 세계가 말씀으로 소통되는 이 시간, 그리스도께서 주신 망대를 24 누리면서 전도제자의 여정을 가시기 바랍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